반갑습니다, 백입니다. 오늘 할 로블록스 게임은 바로 잔디 깎는 시뮬레이터라는 게임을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게임은 가서 그냥 깎으면 됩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해서 잔디를 깎으면 기분이 좋습니다. 잔디 깎으면 기분이 좋습니다. 이거 현실 반영인가? 이거 여름인데 이 정도면은? 여름에도 이렇게까지 빨리 자라진 않겠다. 씨, 뭐야. 근데 이거 말고는 없는 것 같군요. 시뮬레이션 게임 자체가 키우는 거, 이거는 키우는 게 아니지 않나? <laughs> 이거는 수확을 한다고 해야 되나? 아니, 수확도 아니지. 이게 뭐 열매를 맺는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잔디를 깎는 거니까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 이거를 뭐라고 해야 되냐? 이거 <laughs> 모르겠네요. 아무튼간 예, 기분이 좋아지는 영상 느낌이 나는 것 같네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한번 펫 뽑기를 하기 전에 이 우유빛깔 먹고 갈게요. 일단 돼지를 뽑는 거를 목표로 해봅시다. 하나 나올만해. 돼지, 아, 양이었구나! 나 돼지인 줄 알았어. 미안해. 난 돼지인 줄 알았는데. <laughs> 양이네. 됐어요. 이제 늘어났으니까 돈이 조금 더 잘 벌리겠죠? 너무 잘 벌리는데? 확실히 이런 거는, 이런 거를 껴야 돼. 그래야 돈이 더 잘 벌려. 나 안 끼고 했어. 아까. 왜 그랬지?
삐.
오케이, 돈이 겁나 많이 모이고 있어요. 일단 다음 구역 구매를 할게요. 다음 구역이, 오, 좋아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노래 틀어야 될 것 같은데 약간 개미는 빰빰 오늘도 빰빰 열심히 일을 하네 빰빰 개미는 빰빰 언제나 빰빰 열심히 일을 하네 빰빰 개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지만 땀을 뻘뻘 흘리면서 매일매일을 아침에 아무튼 네, 그런 노래가 있습니다. 짱구는 못 말려에 나오는 노래고요. 아무튼 저는 개미처럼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촬영하는 것도 일이지만 게임하는 것도 일이다. 아, 발음이. 근데 진짜 이거 말고는 할 게 없구나. 일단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재밌게 플레이 봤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